안녕하세요, 강진우입니다. 이번 주 파멸의 권좌 수속성이랑 암속성, 조합이랑 딜 사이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약점 속성이 수속성이랑 암속성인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슈화가 있기 때문에 일 팀은 수속성 팀 세 명 쓰고 이 팀에서 슈화 팀을 써요. 그래서 육백팔십억이랑 오백억을 넣어가지고 이번 주에 거의 천이백억 가까이 넣어가지고 엄청 잘 넣었죠. 그래서 이렇게 넣었던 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그래서 일단은 수속성 두 가지 팀을 쓰는데 약간 두 팀이 똑같이 비슷하게 쓰거든요. 그래서 한번 조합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성진우의 무기는 테티스랑 월용을 사용하고, 스킬 같은 경우는 그 수인을 사용하는 수인 팀 같은 경우는 암바의 풍각부에다가 궁극기는 왕의 영역을 사용하고, 축복의 도 같은 경우는 제약성 살기에다가 우아나 날감 이렇게 쓰고, 성진우의 아티팩트는 저주사에다가 야수사 이렇게 쓰죠. 그래서 이때 야수 팔찌 같은 경우는 암바이를 통해서 약간 진우가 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암속성을 찾는 게 좋다. 물론 테티스로 약간 양팔을 깨시는 게 힘들다고 하면은 당연히 수속성 팔찌를 사야겠죠, 그때는. 근데 고점은 암속이다. 슈화 팀에서의 변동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슈화 팀에서 스킬은 풍각부 대신에 수티컬을 사용해서 암바의 수티컬, 축돌 같은 경우는 우아나 대신에 분쇄를 쓴다. 그래서 이렇게 쓰고, 제약성 초월 기준에서 지능은 이백육십을 쓰고 제약성 전설 기준에서는 지능을 사백삼십을 쓴다. 두 팀 다. 그리고 이렇게 생존 축돌 차주고, 공통 그림자로서는 베스티, 케르, 베르를 쓴다. 수속성 팀의 아티팩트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수웨인, 안나, 서린을 일 팀으로 사용하는데 수웨인은 낙인팔을 차고 안나는 탐욕팔을 차고 서린은 욕망팔을 찬다. 근데 권좌의 핵심은 치확 요구치가 낮기 때문에 남는 거는 다 방관해주면 된다. 그래서 메인 딜러인 수웨인 같은 경우는 방어력 기반이기 때문에 방어력을 최대한 높게 줘야 되고, 치피를 한 백구십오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주고 피증 삼십 퍼센트, 치확을 한 오천에서 육천, 칠천이면 충분하다. 브레이커인 서린의 스탯은 체력 기반이기 때문에 체력을 최대한 높게 줘야 되고 치피를 최소한 이백 퍼센트, 피증 삼십 퍼센트, 치확 오에서 육천, 칠천 이 정도면 충분하죠, 똑같이. 그래서 실제 제가 어떻게 스탯을 세팅했는지에 대해서 예시를 보면은 수웨인 같은 경우랑 서린 같은 경우 둘 다 치확이 오천밖에 안 되죠. 근데 이 정도로도 충분히 딜고점을 내고도 남는다. 그래서 수웨인은 방어력이 한 사만 육천, 서린은 체력이 한 팔만 팔천, 그리고 이백에다가 바-, 나머지 다 방관 다 이십사 퍼센트, 오 퍼센트, 그리고 피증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잘 줬고, 서린도 피증 삼십 퍼센트 이상 줬고 백구십칠 퍼센트에 십삼 퍼센트 잘 줬죠. 요런 느낌으로 해서 주면 된다. 그리고 디진우와 안나 같은 경우에는 둘 다 공격력 기반이기 때문에 공격력을 최대한 높게 주면 되고, 그래서 진우는 한 오만 칠천에, 그래서 치확이 뭐 낮아도 상관은 없지만 이게 주고 싶었어요. 저도 치확을 낮추고 뭔가 다른 걸 다 높게 주고 싶었는데 약간 한계가 있었어가지고 한 구천팔백에다가 이백에 십칠에 삼십이 이렇게 잘 줬고, 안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치확이랑 치피만 잘 챙겨주면 충분하니까 이렇게 약간 주고, 서포터니까 결국.
그래서 두 번째 팀인 수속성 슈화 팀의 아티팩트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그래서 이 팀으로서는 슈화, 이슬라, 피셔를 사용하는데, 슈화 같은 경우는 저주사에다가 야수사를 사용하고, 이슬라는 근위사에다가 페리사, 피셔는 초폭발을 사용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티팩트 약간 할 때 이슬라한테 약간, 이게 보통 이슬라가 근위 페리를 쓸 때가 많아서 이슬라한테 무조건 이걸 고정으로 쓰고, 그래서 굳이 약간 방어력 기반의 축복을 맞출 필요가 없다. 어차피 이슬라밖에 안 쓰니까. 그래서 요거 약간 고정으로 쓰시는 건 약간 추천하고, 그래서 메인 딜러인 성진우랑 슈화의 스탯 같은 경우는 공격력 기반이니까 공을 최대한 높여주고, 지피를 백구십오에서 이백 퍼센트, 피증 삼십 퍼센트, 치확은 진우도 한 최소 육천에서 칠천, 팔천, 슈화도 마찬가지로 오천에서 육천, 칠천 정도 되겠죠. 이 정도로 낮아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래서 남는 거를 다 방관해주고, 서포터인 이스라엘 스탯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방어력 기반인데 피증이 중요하기 때문에 피증 코어를 세 개 다 차야 된다 무조건. 어차피 딜 놓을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서포터인 피셔는 체력 기반이기 때문에 체력을 최대한 높게 하고 지피랑 치확 챙겨주면 되겠죠. 수속성 슈화 팀의 스탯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슈화는 공격력이 사만 육천, 치확이 구천구백, 낮게 주고 싶었다. 낮게 주고 공이랑 뭐 지피, 방관 피증을 높게 주면 더 좋으니까. 지피는 백구십칠 퍼센트에 방관 이십오 퍼센트, 피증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잘 줬고, 디진우는 아까 알아봤고, 이슬라 같은 경우는 방어력이 사만, 어쨌든 피증만 중요하기 때문에 피증을 이렇게 높게 최소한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저 같은 경우는 사십팔 퍼센트, 피셔는 체력 기반이니까 팔만 육천에다가 뭐 치확이랑 지피만 이렇게 잘 챙겨주면 되겠죠. 이번 권좌 실전 적용하는 방법. 수속성 두 가지 팀 모두 테티스를 써가지고 양쪽 팔을 동시에 깬 후에 그림자 밟기를 하겠죠. 그 밥을 하고 풍갑부 또는 스티커를 쓰고 월영을 쓴 다음에 월영 효과를 받고 스페한 다음에 안마에 세 번 꾹 다 써가지고 하는데, 이때 궁극기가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 궁극기를 써주고 이 사이클을 써가지고 진우의 딜을 넣으면서 수해인 또는 뭐 슈화한테 버프를 최대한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조합을 알아봤고 딜 사이클 영상 보러 가죠. 테티스 같은 경우에는 수속성이랑 빛속성, 뭐 풍속성까지 사용처가 되게 많죠. 그래서 익혀두시면 매우 좋다. 시작하자마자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테티스를 써서 양팔을 동시에 깨야 되는데, 보통 한쪽 팔만 들 때는 무조건 리트를 해야 된다. 그래서 두 팔을 들거나 약간 두 팔 동시에 맞출 수 있을 때 요때 시작을 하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테티스를 쓰면서 그림자를 소환하고, 그래서 동시에 맞췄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일자로 써야 되고, 테티스를 쓰는 위치 같은 경우는 그 권좌 팔에서 엄지손가락이나 또는 검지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위치에서 써야 된다. 약간 기역자 반대로 뒤집은 모양이죠. 그래서 요 위치에서 무조건 쓰고, 그래서 동시에 깨고, 그래서 처음 팔을 깼을 때 처음에 팔이 양팔을 동시에 빨리 깨게 되면은 시작하자마자 권좌 머리에다가 이 약점 속성 피증 효과를 묻히고 시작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묻히고 시작을 하면 좋다. 어쨌든 시작부터 묻히면은 한 몇 억씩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그림자 밟기를 한 다음에 풍각부를 쓰고 월영을 쓰고 월영 효과 받은 다음에 스페 바로 써가지고 암발 세 번 꾹 쓰고 평타를 치다가 지금처럼 약간 풍차 돌리기를 하면은 바로 스페를 한 다음에 테테스를 쓰면 되는데, 어차피 요 조합들 같은 경우에는 마나가 크게 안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최대한 테테스를 잘 써주면 된다. 그래서 스페 한 다음에 테테스를 쓰고, 그래서 양팔을 동시에 깨고, 그래서 지금의 경우가 엄지손가락에서 깨는 경우죠. 양팔을. 그래서 깬 다음에 급압하고 풍각부 쓴 다음에 월영을 쓰고, 테테스를 통해서 양쪽 팔을 깬 후에 그림자 밟기를 하는 위치가 조금 중요하겠죠. 왜냐면은 화면상에서 약간 한쪽 편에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은 오른쪽, 반대편은 왼쪽. 그래서 여기 위치 보시면은 여기 니은자 있죠. 이렇게 요 위치에서 그림자 밟기를 하시면은 화면상에서 현재 오른쪽 편에 있을 수 있다. 이쪽에. 그래서 그림자 밟기하고 풍각부 쓰고 월영 쓴 다음에 스페 암발 세 번. 그리고 평타 치다가 스페하고 테테스. 그래서 양팔을 동시에 깨고 급압. 맞죠? 요쪽 여기 니은자에서 급압하면은 무조건 이쪽 편에 있을 수 있다. 그래서 풍각부 쓰고 월영 쓰고 스페 암발 세 번. 그리고 스페 테테스. 그래서 요거를 약간 반복하는 느낌에서. 그래서 이 번이 이제 궁극기를 쓰는 경우다. 그래서 넘어가지면은 또 넘어가진 대로 또 하면 되겠죠. 풍각부 쓰고 월영 쓰고 스페 암발 세 번 하고 바로 궁. 지금은 궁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쓰고 또 평타 치다가 스페 테테스. 여기도 약간 엄지손가락에서 깨는 경우. 테테스를 쓰면서 그림자 쿨이 있으면 바로 그림자를 이렇게 소환하면 되겠죠. 어쨌든 처음에 같이 소환했기 때문에 바로 또 같이 되는 느낌. 스페 암발 세 번 평타 치다가 스페 테테스. 그래서 요 위치가 그 두 번째 손가락, 검지손가락에서 깨는 경우다. 그래서 급압하고 풍각부랑 월영 쓰고 스페하고 암발 세 번 평타 치다가 스페 테테스. 그래서 다음 궁극기 사용할 때까지 한번 보죠. 그래서 그림자 밟기하고 풍각부 쓰고 월영 쓴 다음에 스페 암발 세 번 평타 치다가 스페 테테스. 양팔 동시에 깨고 그림자 밟기 한 다음에 풍각부랑 월영 쓰고 스페 암발 세 번 하고 궁.
그래서 이렇게 반복을 하고 이제 뒷부분에서 약간 그림자를 소환하실 때 이게 보시면은 약간 사이클상 안 될 때가 있어요, 한 번씩. 그래서 지금 딱 돌죠. 근데 지금 그림자 밟기를 했는데 그림자가 안 돌았어. 그래서 요때는 선택지가 그냥 쿨 도는 대로 쓰거나 아니면 다음 그림자 밟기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안 소환했어. 그래서 다음 사이클을 소환해야 된다. 약간 애매할 것 같을 때는. 어쨌든 그림자의 버프를 통해서 성진우랑 약간 헌터들이 딜을 잘 넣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꼭 챙기는 게 좋다. 어차피 한 일 분 정도 되면은 그 뒤에 뭐 그림자를 한 번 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가지고 수속성 일 팀, 수해인 팀 같은 경우에는 육백팔십억을 썼죠. 그래서 이번에 약간 스케일도 조금 초월하면서 엄청 잘 써진 진우가 백팔십억, 수해인이 삼백칠십억, 서린이 한 백십칠억, 그리고 안나가 한 십억 정도 해서 이렇게 나왔죠, 잘. 그래서 이 팀 한번 보러 가죠. 슈화 팀의 경우도 테테스를 쓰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가가지고 테테스를 쓰면서 바로 그림자를 소환해주고 양팔을 동시에 깨면서 이제 머리에 맞춰줘가지고 바로 테테스 버프, 약점 속성 피징 효과도 받아주고 그래서 깬 후에 아까 말했던 위치에 가서 급압하고 스티커 쓰고 월영 쓴 다음에 스페 안발 세 번. 그래서 사실상 풍갑부 대신에 스티커로 바뀐 느낌이죠. 평타 치다가 스페 테테스. 그래서 잘못하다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평타를 마나가 여유 있을 때는 지금 여유 있는 조합들이니까 최대한 잘 테테스를 신경 써가지고 어차피 머리에만 테테스가 맞으면서 팔만 잘 깨지면은 큰 문제는 없으니까 급압하고 스티커 쓰고 원형 쓴 다음에 스페 안발 세 번 하고 궁 있을 때는 바로 궁. 그래서 피셔를 쓰기 때문에 궁이 잘 차죠. 평타 치다가 스페하고 테테스. 그래서 요거를 반복하는 느낌이다. 급압하고 스티커 쓰고 월영 쓴 다음에 스페 안발 세 번. 평평평 하다가 스페 테테스. 그래서 이렇게 깨고 급압하고 넘어가지면 넘어가는 대로 스티커 쓴 다음에 월영 쓰고 스페 안발 세 번. 그래서 이렇게 넘어올 수도 있겠죠. 그 대시를 중간에 섞어가지고 테테스를 써서 깨면서 그림자도 바로 소환해주고 스티커 쓰고 월영 쓰고 스페 안발 세 번. 그래서 약간 요런 식으로 해도 돼요. 방금처럼. 그러니까 약간 한쪽 편에서만 조금 처음 하시다 보면은 익히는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쪽이 조금 더 맞추기가 쉽거든요. 테테스 했을 때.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계속 넘어가졌을 때 그냥 이쪽에서 하지 말고 화면상의 오른쪽 편에서 해도 된다. 그래서 이번에도 암발 쓴 다음에 궁 있을 때 바로 궁 쓰고 또 스페테테스. 그래서 이렇게 반복을 해서 하면 되겠죠. 그림자 밝게 하고 스티커 쓰고. 그래서 이때 아마 또 넘어가져가지고 그냥 이쪽에서 했던 것 같은데 맞죠? 그래서 스페하고 테테스. 그래서 검지손가락 위치에서 깨고 급압하고 스티커 쓰고 월영 쓴 다음에 스페 암발 세 번. 그래서 또 이쪽 와서 하고 그래서 한번 이 번 궁극기까지 보고 그래서 급압하고 스티커 쓰고 월영한 다음에 스페 암발 세 번 하고 바로 궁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하고 아까처럼 또 한번 궁극 그 그림자를 보죠. 지금 보면은 지금도 똑같이 일 분대인데 그림자 쿨이 돌죠. 그래서 지금 소환하면 안 되겠죠. 왜냐면은 이미 스킬을 거의 다 써가는데. 그래서 넘겨서 테테스를 쓰고 쓰는 건데 왜 하필 지금 빗나갔죠. 하지만 팔 잘 깨지고 머리가 잘 깨졌으니까 상관없다. 그래서 지금 할 때 소환하면 되겠죠. 그래서 테테스 쓰면서 소환하고 항상. 그래서 그림자랑 함께 이번 사이클 뒤에 놓고 마침 또 궁이 있으니까 스페 암발 세 번 하고 궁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해서 수속성 이 팀 같은 경우에는 오백억을 했죠. 깔끔하게. 그래서 진우가 한 이백사십억, 슈화가 이백오십억 엄청 잘 나왔죠. 피셔가 칠억, 이슬라가 칠억. 이렇게 해서 이번 주 파멸의 권좌 수속성과 암속성 조합이랑 딜사이클 영상에 대해서 알아봤죠. 그래서 이번 주는 약간 수속성 두 팀을 쓸 수도 있고 또는 암속성을 쓰셔도 되겠죠. 저번에 제가 했던 것처럼 그 샬럿에다가 이슬라, 하퍼 이렇게 쓰는 느낌을 해가지고, 근데 스킬도 똑같이 무기도 똑같이 다 해가지고, 근데 그때 기억상 스티커 대신에 암단세를 썼죠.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